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도 살아계십니까?
아멘.
그리고 만나고 계십니까?
아멘.
하나님 만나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야기하는
친해지는 거예요. 친해지는 거예요.
이야기.
대화도 하고요. 예. 친한 분들끼리는 무슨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들어줍니까? 안 들어줍니까?
들어줘요.
아까 기도 많이 하셨죠?
네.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까요?
믿음이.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만나면 이루어져요.
아멘.
예. 만나면 이루어집니다.
아멘.
안 만나도 이루어질까요?
아니요.
예. 그렇게 분명한 겁니다.
아멘.
이 어린이는요, 항상 말씀드려서 아시는 분은 아시는데요. 예, 귀가 먹었어요. 어릴 때, 젖먹이 때 홍역으로 귀가 터졌어요. 고막이. 그래서 듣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귀머거리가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세상이 캄캄한 데서, 예, 버러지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예, 못 듣는 건 또 두 번째예요. 말을 못합니다. 말을. 사람이 돼가지고 말을 못 해보세요. 어떻게 사람들하고 친해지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만은 그거를 바꾸, 바꿔놓으셨어요.
아멘.
하나님하고는 친해질 수 있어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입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소통하는 겁니다.
아멘.
예. 저 이런 게 있죠. 손주가 귀여우면요, 할아버지 무릎에 앉아서 상투 트는 것도 다 풀어버리고 수염도 뽑기도 하고, 그래도 할아버지가 혼냅니까?
아니요.
눈물 싹 빠지게 회초리로 때립니까?
아니요.
예, 왜 그렇습니까?
사랑해서.
친하니까 그래요. 친하니까. 하나님하고 친하면요, 예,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하고 친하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통령 아들하고 친하던, 대통령 자녀하고 친하다거나 그런 것만 생각해도 이거 놀라운 일이에요.
아멘.
예, 그런데 하나님하고 친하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아멘.
내 마음속에 살아 계신다.
아멘.
내 인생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귀머거리가 어, 하나님 소리는 들렸다.
아멘. 아멘.
다 귀가 멀쩡한 분들은 다 들렸어요? 안 들려, 안 들려. 그런데 저는 그걸 저주받은 줄 알았거든요. 응? 나만 왜 사람 소리를 듣지 못하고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데 그게 축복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멘.
세상에 둘도 없는 축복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 네가 평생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했으니까 내가 너를 말하게 해주겠다.
아멘.
예. 그냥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그 말씀을 스피커처럼 전달하게 하겠다.
아멘.
아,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믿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믿거나 말거나예요. 예, 안 믿어도 돼요. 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말씀만 하시거든요. 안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건 하나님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 아닌 것들이 속삭이는 소리를 그대로 듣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하면 될까요?
안 돼요.
예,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능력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만 들으면 그게 진짜로 하나님 만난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런 사람은요, 얼굴에 드러나요. 네, 예, 다 드러나요.
아멘.
누가 봐도 알아요.
아멘.
예, 그리고 그런 사람은요, 제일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믿는다 믿는다면 뭘 제일 먼저 해야 돼요? 서로 사랑해야 돼요.
아멘.
이웃끼리 사랑해야 돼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 못 만난 사람은 고쳐줄까요? 안 고쳐줄까요? 안 고쳐주죠. 그러니까 사랑을 맨날 한다고 하면서도 사람들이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몰라. 몰라. 어, 나 혼자 사랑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사랑일까요? 거짓 사랑일까요?
거짓 사랑.
예. 진짜 사랑은 드러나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저 말 시켜준다고 그랬는데요. 어저께 바로 나타났어요. 항상 나타나지만 어저께 에피소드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부천에 어, 동해 왔다고 끝나고 가는데 요새 뭐가 벌어져요? 전철이 지금 잘 안 다니죠?
예.
제가 고향에 살거든요. 거기서 이제 부천에서 소사역에서 갈아타야 돼요. 서해선을. 그런데 어쩌다 전화통화를 하게 됐어요. 목사님하고. 근데 홀딱 올라갔어요. 저기 어디야? 그 다음 정류장으로. 아니, 하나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엉뚱한 데로 저를 데리고 가시더라고요. 저는 하나님한테도 이렇게 항의도 하고 합니다. 신앙은 그렇게 돼요.
아멘.
하나님 아무것도 안 하세요. 어, 하나님이 빙그레 웃으세요. 두고 봐라. 그래서 거기서 또 기다리고서나 소사역까지 올라오니까 차가 이제 안 오는 거예요. 엄청나게 오래 기다렸는데 이제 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무지 많으니까 타기 힘들잖아요. 막 남자들은 힘 있는 사람들은 막 밀고 들어가서 막, 어? 그냥 오징어가 되거나 말거나 <laughs> 밀고 들어가서 했는데 어떤 어머님 한 분이 저 앞에서 이렇게 갖고 못 들어오는 거예요. 아우, 제 마음이 막 그럴 때 불이 타요. 불이 타. 원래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문이 홀딱 닫히더라고요. 그런데 떠나지는 않고 조금 있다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얼른 타세요. 얼른 타세요. 제가 소리를 질렀더니 얼른 밀고 들어오라고 그랬더니 밀고 들어와서 탔어요. 그렇게 타고 보니까 사람들이 다 안도의 숨을 쉬었을 거예요. 저는 얼마나 좋겠어요. 아, 하나님이 그분이 타서도 좋았지만 제가 말 못하는 벙어리가 하나님이 이 속에서 외쳐가지고 터져 나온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말하는 사람 만들어 주셨어요? 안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확실하게 만들어 주셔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고쳐 주셔야 됩니다.
아멘.
예, 이렇게 되는 날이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이 다 될 수 있어요.
아멘.
무엇을 기도했어요? 입만 딸딱거리는 그 기도 말고 하나님을 만나서 확실하게, 예, 단번에 해결하고 싶은 그거, 평생을 해결하지 못한 그거, 그거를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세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확실하게 해결해 주세요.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이 못해서 못한 게 아니에요. 다 아시죠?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아멘.
이렇게 배고플 때 뭘 먹어야 맛있죠. 진짜 먹는 것 같죠. 예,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가지고 하나님이 애타게 애타게 해서 하나님을 확실하게 찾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이렇게 복받게 해주시려고 그러시는 줄 믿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열방을 품은 교회에 오셔서 이런 것도 다 배우고 가고 하나님 만날 예, 꿈에 부풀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멘.
예, 앞으로 나가서 하나님 만나는 사람, 하나님 만난 사람으로 그렇게 사랑 많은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